선수들은 주심 성향에 맞게 대처를 잘해야 될 것 같습니다.
쿨루셉스키, 브레넌 존슨, 크로스 타이밍, 데얀 쿨루셉스키, 반칙입니다. 좋은 위치의 프리킥. 들어갔어요. 기가 막힌 프리킥 골이 터졌습니다. 아, 정확하게 노리고 찼네요.
네, 지금 다시 보시면 발 안쪽으로 감아찼거든요. 야, 이게 수비벽을 넘기면서 그대로 골대 안으로 향했습니다.
미키 반더벤, 로드리고 벤탄쿠르. 공격 옵션이 많아 보이는데요. 제임스 메디슨 들어갔어요. 추가골이에요. 추가골. 자, 두 골은 따라잡기 어렵죠. 자, 이제는 여유를 가질 수 있게 됐습니다.
보고 있었습니다.
공 잡는 브렌트퍼드. 어시스트 골! 또 들어가는데요. 세 골을 따라잡기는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일단 리플레이를 다시 보겠습니다. 지금 위치가 이게 뭔가요? 골키퍼가 제 위치에 있지 않고 완전히 잘못 서 있었어요.
아, 약간 조절이 안 됐네요. 터치아웃 됩니다. 자, 있어요. 올렸습니다. 진영을 정리할 수 있는 클리어링입니다. 자, 공간이 보이는데요. 역습 기회, 역습 기회. 수비들이 다 내려오지 못했어요. 골! 득점합니다. 이것으로 멀티골에 성공합니다. 아, 흐름을 잡아가는데요. 마티스텔. 치열한 몸싸움입니다. 지금 슬라이딩 태클 어설프게 들어갔습니다. 다리에 맞았거든요. 자, 주심이 옐로 카드 꺼내들었습니다.
네, 충분히 경고가 나올 만한 상황이었죠.
메디슨. 자, 이제 경기는 남은 시간 5분입니다. 로드리고 벤탄쿠르. 히샬리송! 다시 한번 골을 추가합니다. 자, 사실상 승리를 확정지은 상황.
プレイステーション。